최근에 연기금이나 외국인, 기관들이 집중 매수하는 섹터들을 본다면 지금 섹터가 어느 정도 끝난 게 아니고 지금 섹터가 어느 정도 마감이 된 게 아니라 섹터는 돌고 돈다라는 외국인보다 더 빠른 개인 투자자가 그리고 기관을 이기는 개인 투자자가 되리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자주식티비의 최현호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음, 지금 수급이 굉장히 좀 중요하죠. 수급적으로 굉장히 안 좋을 어, 이슈가 몇 개가 있는데 연기금과 외국인이 지금 굉장히 주구장창 팔고 있습니다. 기관 역시도 마찬가지죠. 그러한 수급적인 불균형에 맞서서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한번 수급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섹터 투자인데 왜 수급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러한 수급이 집중되는 섹터 그리고 수급이 빠지는 섹터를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어, 지금 이 투자를 한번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다. 혹은 이 투자는 잠깐 좀 밀어놔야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그래서 말씀드릴 내용은 메이저 수급이 택하는 섹터를 한번 집중적으로 탐구해 볼까 합니다. 최근에 연기금이나 외국인, 기관들이 집중 매수하는 섹터들을 본다면 어, 어떻게 보면 좀 한 가지 키워드로 요약이 됩니다. 보복 소비라고 하죠. 더현대 서울인가요? 여의도에 보시면 굉장히 좀 아름다운 건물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저도 여의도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거 언제 완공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 드디어 완공이 되었고, 저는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제 주변 지인들을 본다면 절대 가지 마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말은 사람이 너무나도 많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나도 많은 사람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정말 개미지옥을 연상케 하는 그런 좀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진다고 하는데, 그 말은 지금 코로나가 어느 정도 끝나고 코로나에 대한 백신을 맞으면서 우리는 이제 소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돈을 여태까지 많이 모으셨으니까 그 돈으로 쓰실 시간입니다. 소위 말해 flex라고 하죠. 그러한 flex를 연기금하고 외국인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연기금 외국인이 담는 섹터의 첫 번째는 어떻게 보면 보복 소비를 기초로 한 내용이 확인이 됩니다. 뭐 현대백화점이라든지 신세계 인터내셔널이라든지 롯데쇼핑 같은 소비재 관련주들이 조금 지금 흐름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지금 어, 소비재에 대한 투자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껏 살면서 정말 많은 소비를 참아왔기 때문에 그러한 참아왔던 소비를 주식으로 푸시지 마시고 실제 생활 속에서 푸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소비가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쇼핑뿐만 아니라 여행이나 아니면 엔터 쪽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던 엔터 투자를 비롯해서 하나투어라든지 모두투어 이런 여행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주목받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항공사 관련, 대한항공도 지금 최근에 흐름이 괜찮게 괜찮게 나오고 있고, 아시아나항공이나 뭐 이쪽은 좀 많이 하강을 하였죠. 그리고 엘씨씨 관련 제주항공이라든지 진에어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좀 벌써 어느덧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항공주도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말씀드릴 만한 두 번째 내용은 연기금하고 기관들, 외국인들이 담는 섹터 중에서 정유 쪽 섹터가 굉장히 좀 확인이 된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음, 정유 쪽, 흔히들 말해서 오일이죠. 에스오일이라든지 롯데케미칼 이런 종목군들, 혹은 뭐 정유 쪽과 관련된 기업은 아니겠지만 포스코까지 어, 정유, 철강, 화학, 에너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최근에 정말 급등했던 섹터들, 뭐 반도체라든지 뭐 아니면 정치 테마주라든지 이런 친구들 제외하고 어, 이 종목들이 언제 올랐었지 하고 생각했던 종목군들이 지금 최근에 수급적인 굉장히 좀 타이트한 부분으로 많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은 지금 섹터가 어느 정도 끝난 게 아니고 지금 섹터가 어느 정도 마감이 된 게 아니라 섹터는 돌고 돈다라는 어떻게 보면 좀 기본 명제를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은행주가 올랐으니까 이제 은행주를 사야겠지 라고 말씀하기보다는 어, 이러면은 우리가 화재나 손보사 같은 뭐 생명보험, 보험사 같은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 그것도 있겠고, 그거 말고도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좀 해결이 된다면 이제 카지노 확인이 되고 있죠. 그럼 강원랜드, 지케이엘, 파라다이스, 롯데관광 뭐 이런 쪽으로 한번 함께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의 소비재 투자 속에서 기관과 외국인이 담는 종목을 여러분들도 함께 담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실 게, 외국인은 한번 매수를 하면 조금 좀 길게 매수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 추세라고 하죠. 사고 그 자리에서 바로 팔고, 사고 그 자리에서 바로 팔고, 이렇게 조금 소위 말해 메뚜기 같은 매매가 아니라 한번 매수하면 그 포지션을 쭉 유지를 합니다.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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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하면서 추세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러한 추세가 좀 잡히는 종목군들을 함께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최근에 기관의 플레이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기관이나 연기금이 매도를 부분, 매도를 하는 부분은 정부 정책에서도 조금 좀 도와줘야 된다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 단에서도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논의한다고 하겠지만 이게 논의가 실제화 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최근에 기관이나 연기금이 많이 매도한 종목군 중에 삼 분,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이 좀 상향되는 종목군 위주로 한번 여러분들의 투자를 또 계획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이 되고 있겠고요. 어, 여러 가지 보복 소비나 여러 가지 투자에 대한 부분에서 궁금하신 사항은 여기 아래에 있는 저희 상담 채널을 한번 이용해 주셔도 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급적으로 모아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계절적인 부분도 함께 놓쳐서는 안 되겠죠. 이제 좀 있으면 봄이 어, 내 눈앞에 다가오고 있고, 봄이 다가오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황사, 미세먼지입니다. 그럼 미세먼지 관련주들, 위닉스, 크린앤사이언스, 뭐 하츠, 뭐 이런 필터나 뭐 공기청정기 같은 종목군들을 미리미리 챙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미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종목군들은 따로 있습니다. 또 그거 말고도 이제 여름 관련주도 한번 주목해봐도 좋을 것 같죠. 여름이 되시면 아마 제가 봤을 땐 코로나가 좀 많이 회복됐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기 때문에 코로나가 회복이 됐다면 이제 좀 많이 놀러 가겠죠. 그럼 놀러 가는 부분에서 우리 스포츠웨어, 뭐 배럴이라든지 뭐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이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을 좀 챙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때 되면 아마 옷들도 많이 살 테니까 여름 옷 관련 종목군들 에프엘에프라든지 엘에프라든지 뭐 신성통상 뭐 이런 종목군들도 함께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좀 지금 구간에서 오히려 저평가된 종목군들 중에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담는 종목군들을 함께 살펴본다면 리츠 관련 종목군들도 한번 주목해 볼 만합니다. 어, 리츠라고 한다면 이제 부동산을 쪼개가지고 주식화를 한 그런 기업들인데요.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조금 기업들이 좀 한정돼 있어요. 종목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신한알파리츠, 이리츠코크랩, 그다음에 롯데리츠 뭐 이런 종목군들이 가장 유명하고, 최근에 쿠팡 관련주로 이에스알, 켄달, 스퀘어리츠가 많이 좀 이슈가 됐었죠. 뭐 그런 친구들까지 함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좀 리츠 관련주라고 한다면 조금 좀 그럴 수 있겠지만 관련된 섹터로 좀 관심을 본다면 맥쿼리 인프라까지 아마 조금 투자를 오래 하신 분이나 아니면 배당이나 이런 걸 중시하는 좀 물량 많으신 투자자분들은 아마 맥쿼리 인프라를 좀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하는 섹터들을 여러분들이 잘 공략을 하신다면 외국인보다 더 빠른 개인 투자자가, 그리고 기관을 이기는 개인 투자자가 되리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기관이나 외국인이나 둘 다 사람입니다. 우리도 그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들보다 우리가 나은 거는 시간과 어떻게 보면 기다림, 그리고 추가적인 돈이 금액이 자유롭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은 금액이 좀 작다 보니까 매수 매도가 굉장히 빠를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도 유리한 국면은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니까 어, 기관과 외국인을 이기는 투자를 한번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 부자주식티비의 최현우 전문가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